친구들 안녕하세요. 5분 국어 영역의 리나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문장 성분 중 목적어와 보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어는 문장 안에서 서술어의 동작 대상이 되는 성분으로 누구를 또는 무엇을 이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대체로 명사, 체언에 목적격 조사 을, 를이 붙어서 만들어지죠. 예문을 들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체언에 목적격 조사 을, 를이 붙는 경우입니다. 철호는 게임을 좋아한다. 게임이라는 명사에 을이라는 목적격 조사가 붙어서 게임을이라는 목적어가 된 것이죠. 좋아하다라는 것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체언에 보조사가 붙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연수는 영어만 잘해요 라고 했을 때 영어라는 명사에 만이라는 보조사가 붙었는데 이 영어만을 격조사로 바꾸어 보면 영어를 잘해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영어만이 보조사가 쓰였지만 목적어가 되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로 목적격 조사가 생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체로 말을 할 때 생략하지요. 그는 배낭여행 갔어. 그러면 배낭여행에 목적격 조사가 없지만 배낭여행은 목적어가 되는 것입니다. 배낭여행을 갔어 이렇게 되죠. 목적격 조사 생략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체언에 보조사가 붙고 그 뒤에 다시 목적격 조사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는 계속 한 길만을 갔다. 한 길 명사에 만이라는 보조사가 붙고 을이라는 목적격 조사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한 길만을이 목적어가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명사절에 목적격 조사가 붙으면 목적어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농부들이 비가 오기를 기다린다. 이 문장에서 목적어를 찾아봅시다 라고 하면 얼른 오기를 이라고 하면 잘못된 것입니다. 이 문장에서는 비가 오다 라는 성분절이 들어있습니다. 비가 오다의 끝에 오기라는 명사형 어미가 붙어서 비가 오기라는 명사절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를 이라는 목적격 조사가 붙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의 목적어는 비가 오기를 까지가 목적어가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문장 안에서 목적어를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주성분의 마지막으로 보어를 살펴보도록 합니다.
보어는 되다, 아니다 라는 단어가 서술어로 사용이 될 때 이것들을 보완하는 보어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는 가수가 아니다 라는 문장을 보면 아니다 라는 서술어 때문에 앞에 가수가는 주어가 아니라 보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이 주어가 되고 가수가가 보어가 되고요. 아니다가 서술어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그는 아니다 그러면 문장이 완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는 가수가 아니다 이렇게 보어가 필요하죠. 이럴 때의 가수가의 가는 주격조사가 아니라 보격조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보어에 또 하나 되다라는 서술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친구들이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되다는 예를 들어서 철호는 회사원이 되었다 라고 하면 철호는 주어가 되고요. 회사원이는 주어가 아니라 보어가 되지요. 회사원이 되었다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회사원이가 보어인데요. 하나 비교해서 잘 알아두실 것이 있습니다. 자, 되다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어를 필요로 하는 되다는 변하거나 바뀌다의 뜻이 있을 때에는 보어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어떤 현상이 생겨나거나 만들어지다 라는 뜻일 때에는 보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두 개의 예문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쌀이 밥이 되었다 라는 문장과 두 번째, 밥이 되었으니 식사를 합시다. 자, 이 두 개의 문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쌀이 밥이 되었다 라고 할 때는 쌀이가 주어가 되고요. 밥이는 보어가 됩니다. 바뀌거나 변하다의 뜻이죠. 그러니까 쌀이 밥이 되었다 라고 할 때 밥이는 보어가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문장에서 밥이 되었으니 식사를 합시다 라고 했을 때에 밥이는 주어입니다. 여기에서 되다는 생겨나거나 만들어졌다, 다 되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밥이 되었으니 식사를 합시다 일 때 여기에 되다 라는 서술어는 보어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에서의 밥이는 그냥 주어가 되고 되었으니까 서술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되다는 바뀌다, 변하다의 뜻이 있을 때에만 앞에 보어를 필요로 합니다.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장의 주성분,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속 성분 중 관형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반가웠고요. 선생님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